자, 간밤에 그 날씨가 꽤 추웠습니다. 추워서 음, 한 열두 시 정도까지만 하다가 차에서 좀 자고 지금 아침에 일어났습니다. 아침에 일어났는데도 날씨가 굉장히 춥습니다. 춥고 쌀쌀하네요. 자리질은 계속 들어오는데 어, 뭐 장어는 없는 것 같습니다. 일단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입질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확인해보고. 오, 추워. 야호, 한 마리, 장어 한 마리 나왔어. 장어 한 마리. 장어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아, 우와, 드디어 한 마리 나왔네. 아이고, 나오긴 나오는데 <laughs> 사이즈가 되게 작습니다. 아무튼 야, 장어가 나오긴 나오네요. 그래도. 아, 장어는 작은데 정말 이쁘게 생겼다. 아이고. 야호. 오호, 두 번째 장어. 어. 자, 시즌 이 호입니다. 우와, 두 번째, 두 번째, 두 번째, 두 번째. 야하, 두 번째다. 오씨, 뭐야, 이거 웬일이래? 야, 그 사이즈는 작은데 어쨌든 어, 예쁜 장어 그래도 두 마리. 아침에 그 자동방으로 아침에 두 마리.